네, 우리 고 변호사님, 내가 SNS 자꾸 염탐을 하는데 워낙 좋은 얘기도 많이 쓰고 뭐 많은 그 반대쪽 보수 쪽이죠.
예.
그쪽에서 많이 비판이 있을 거라 이야기긴 하지만, 예. 우리 변호사님 최근에 저도 기사를 썼습니다만은 우리 같은 당이긴 하지만은 우리 고부건 변호사님은 그런 거 안 가리고 정도를 얘기하니까 바른 말 하는 걸로 유명하시니까 오영훈 지사님 관련해 갖고 글을 썼습니다.
예.
SNS에.
예.
자, 근데 그거 앞서 제가 국회 갈 일이 있어갖고 몇몇 민주당 의원님들 만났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예.
이게 뭐냐면 그 계엄 때 윤석열 전 대통령이 12.3 계엄 선포 당시에 저한테 제주도에서 기자 생활을 한다니까 제주도 기자들이 왜 오영훈 지사 그 도청 3시간 정도 그때 행방불명 됐을 때 왜 그걸 기사 쓰는 언론이 없느냐 그래서 상당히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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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당시에는 이거 관련하고 취재해야지 했는데 저도 일정이 있다 보니까 잊어먹었다가 우리 고부건 변호사님께서 SNS에 정말 적나라하게 썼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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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마치 전 깜짝 놀라서 혹시 국민의힘에서 쓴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예.
예.
근데 이번 SNS에 올리게 된 배경하고 내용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12월 이제 3일 날 계엄이 이제 선포가 됐잖아요.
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놀랐잖아요.
예, 예.
저도 사실 뭐 오영훈 지사의 행방불명 상황을 뭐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예, 예, 예.
전혀 알지 못했고, 당시에는 이제 윤석열 탄핵 소추하는 게 워낙 중차대한 일이라서요. 그런데 이제 이상한 소문들이 이제 들리기 시작하죠. 이상한 소문들이 들리기 시작하고, 저는 이제 처음에 믿지를 않았죠. 아이, 너무나 악의적인 소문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닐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그 와중에 이제 KBS 보도가 나온 거죠. 그래서 확신을 했죠. 그리고 이제 KBS 보도가 나와도 오영훈 지사가 그에 대해서 이제 반박 해명을 해야 될 텐데, 예, 반박 해명이 전혀 없어요.
이런 방법 썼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보도가 나왔는데도 도대체 이제 해명이 없길래 아, 사실이구나라고 이제 확신을 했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오영훈 지사에 대한 비판을 자제했습니다.
예, 예.
이게 오영훈 지사를 두둔하려고 이제 자제를 한 게 아니고요.
음, 음,
자칫 전선을 흐트러뜨리는 게 이제 염려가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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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윤석열을 탄핵시키는 게 무조건 1순위이고 그 나머지는 전부 후순위로 돌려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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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시에는 그 오영훈 지사에 대한 비판을 자제했죠.
예,
자제했고 이제 4월 4일 날 탄핵이 됐을 때 이제 너무 기뻤어요.
예,
너무 기뻐가지고 오영훈 지사를 비판할 생각 자체를 못했어요.
음, 음,
너무 기뻐가지고 그때 이제 저도 너무 기뻐서 이제 저기 파티도 했고 그러고 있는데 다음 날 이제 그 주요 이제 제주도의 지도자들이 이제 탄핵에 대한 이제 논평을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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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각 정당별로도 발표를 했고 그것을 이제 쭉 읽고 있는데 오영훈 지사의 이제 논평이 이제 눈에 들어왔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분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논평을 낼 자격이 없는 분인데 왜 이렇게 숟가락을 얹으려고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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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렇게 무임승차를 하려고 할까?
음, 음, 음,
굉장히 이제 화가 그 순간에 이제 엄청 났습니다.
음,
엄청 나가지고 어차피 내가 그동안에 생각해 왔던 게 있으니 이거는 제가 오영훈 지사를 비판하는 입장문을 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입장문을 내게 된 것입니다.
음, 음. 그 제목 자체가 보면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제주도민들에게 무릎 꿇고 사죄해야. 야, 이건 엄청난 <laughs> 임팩트가 있는 내용인데, 예.
예.
그 우리 변호사님께서 직접 들었던 그 주변에 민주당 그 진보 쪽에서 들었던 얘기가 어떤 얘기였죠?
예. 일단 이제 KBS 보도에도 나오는데 계엄이 해제될 때까지 오영훈 지사를 봤다는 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예, 없다는 거예요, 그날 밤. 근데 이제 보도에도 보면은 계엄이 해제되고 나서야 비상대책회의를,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안이 의결되고 나서야 비상대책회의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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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때는 비상대책회의를 열 때가 아니죠. 그때는 이제 수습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죠.
예, 예, 예.
비상대책회의는 그 계엄이 선포되고 국회로 이제 국회의원들이 막 몰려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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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민들은 이제 계엄군을 막아서려고 하고 비상대책회의는 그때 열려야 되는 겁니다.
음, 예, 예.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됐으면 이제 계엄 해제 요구안에 따른 그 후속 대책을 이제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논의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때 비상대책회의를 열었다라는 것은 뭐 한마디로 이제 엉뚱한 회의를 한 거지요.
음,
엉뚱한 회의를 한 거고, 그 경기도지사나 광주시장은 그러지 않았거든요.
네. 네. 네.
예, 그 정부의 이제 그 지시를 당당히 거부하고, 그리고 예, 당당히 거부하고 그 안에서 이제 관련 공무원들 모여서 대책회의를 합니다.
문을 닫으라는. 예.
대책회의는 그때 하는 겁니다.
예.
이제 우리 오영훈 지사는 다 끝나고 한 거죠. 다 끝나고 뭔 대책을 마련을 하신다는 것인지 정말 진짜 납득을 할 수 없었어요. 예.
글 보니까 막 울분에 찬 그 포효가, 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강력했는데,
예. 그렇죠. 예. 제가 거기에 이제 그 오영훈 지사 3시간 행방불명을 그 세월호 침몰할 때 박근혜 7시간 행방불명에 이제 빗대었는데요.
예. 음. 예, 예.
그래서는 밝히지 않았지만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 세월호 침몰할 때도 그 세월호 선장이 승객들한테는 가만히 있으라고 하고 혼자서 내렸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충격이었죠. 예.
예. 그 오영훈 지사도 마찬가지예요. 예. 지금 도민들의 목숨이 안전이 경각에 달했는데 어디서 뭐 하고 계셨는지를 모르겠어요. 어디서 뭐 하고 계셨는지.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결의 요구안이 가결되기 10분 전에 그것도 직접 도청에 나타나신 것도 아니고 SNS에다가 글 몇 글자 올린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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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선장이, 그 세월호 선장이 혼자만 살겠다고 내린 거나, 도민들의 목숨이 경각에 달해 있는데 어디서 뭐 하고 계시는지 나타나지도 않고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되고 나서야 아, 이제 안전해졌구나라고 생각하셨나요?
음, 음,
그래서 그제서야 나타나셨나요? 도저히 진짜 이런 분한테 제주도민들이 안전을 맡겨도 되나?
음, 음.
이분은 그 세월호 선장이랑 뭐가 다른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음에도 4월 4일까지 꾹 참았습니다.
네.
꾹 참았는데 4월 4일조차도 도민들에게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음, 음, 음,
한 말씀이 없으세요. 한 말씀이. 도저히 이분은 가만히 둬서는 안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겁니다.
음. 야, 우리 냉철한 이성을 소유하신 고 변호사께서 흥분하실 정도로 상당히 울분에 찬 내용이었는데, 참 어쨌든 간에 이에 대해서 여전히 도정에서는 뭐 이런 방법, 뭐 반박이나 대응이 없고, 제가 한번 이걸 정보공개 청구 해보려고 했는데 아마 안 주겠죠.
네. 안 주겠죠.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은 뭐 비공개 결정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비공개 결정 나오겠죠.
예, 이런저런 뭐 황당한 이유를 들이대면서 안 된다고 할 거고, 이제 그러면 이제 소송을 해야 되는데 정보공개 청구 소송은 오래 걸려요.
예. 음,
오래 걸리니까 그때쯤 되면은 이미 이슈가 사라지고 없겠죠.
그렇죠. 사그라질 때. 예.
그런데 이제 그 뭐 한번 해볼 만은 하다고 봅니다.
음,
본인이 이제 떳떳하면 그날 밤의 행적에 대해서 밝히지 못할 이유가 없죠.
음, 음,
본인이 이제 떳떳하지 못하니까 그날 밤에 이제 행적에 대해서 밝히지 못하는 거죠. 그 KBS 제주라는 이제 그 유수의 지상파 방송이 본인을 그렇게 이제 강하게 질타하는 방송을 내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그건 뭐 제가 알기로 5분 이상 그날 밤에 대해서 이제 보도를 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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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제주뉴스에서 하나의 이슈를 가지고 5분 이상 방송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음.
그렇게, 예, 예.
그만큼 문제가 있다고 심각 기자들이 판단한 거겠죠.
그렇게 했는데도 가만히 계세요, 저분은.
음.
도저히 저는 이제 도지사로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저희들도 뭐 단독으로 몇 개 썼지만은 반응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반응 없으니까. 뭐 공격이라도 와야 맛봤을 건데 너무 허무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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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게 있는데.